이탈리아 화이트 와인 많이 알고 계신가요? 나라의 많은 면적이 바다와 닿아 있는 이탈리아에선 red, sparkling, sweet 와인 외에 우수한 화이트 와인들도 많이 생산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엔 더운 여름 시원하고 청량하게 마시기 좋은 우수한 이탈리아 화이트 와인들을 소개합니다. 이탈리아는 북쪽으로 알프스 산맥이 또 남북으로는 아페닌이라는 이탈리아의 척추와 같은 산맥이 지나고 있어서 지중해 한가운데 놓여 있지만 나라 전체에 구름과 산들이 많아 화이트 품종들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와인에는 레드도 화이트도 토종 품종 와인이 많은데 물론 피노누아나 샤도네이처럼 익숙한 이름들은 아니지만 이탈리아 산지들에서만 거의 찾을 수 있는 와인이 많다는 점은 이탈리아 와인의 큰 매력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이탈리아 화이트 중에서 소개할 첫 번째 와인은 이탈리아 북서쪽에서 생산되는 와인입니다. 바롤로 산지인 피에몬테에서 생산되는 코르테제 디 가비입니다. 코르테제 디 가비는 피에몬테주 남동쪽에 있는 가비라는 마을을 중심으로 주변 열세 개 마을들에서 생산되는 코르테제 품종 와인이자 산지로 특히 가비 마을에서 재배된 포도로만 만들어진 와인은 가비 디 가비라고 라벨에 표기됩니다. 이탈리아 토종 품종인 코르테제는 이탈리아의 다른 지역에서도 조금씩 재배는 되지만 피에몬테주가 메인 산지이고 가비는 다른 품종들과 블렌드되지 않고 백 퍼센트 코르테제 와인으로만 생산되기 때문에 코르테제가 갖고 있는 캐릭터를 가장 잘 즐길 수 있는 산지로 높은 산도로 인해 스파클링 와인으로도 생산되지만 대부분 십이, 십삼 퍼센트 정도 알코올 레벨의 일반 드라이 와인 스타일들이고 스테인레스 저장통에서 발효 숙성이 되는 경우가 많아 더 깨끗한 맛을 갖지만 드물게는 배럴통에서 숙성되는 와인들도 있고 높은 산도로 인해 저장기간도 좋은 와인입니다.
보통 청량감 있는 높은 산미의 화이트 와인에서 레몬향, 라임향이 대표적이라면 이 코르테제 품종 가비 와인은 한 모금 입에 담으면 먼저 라임향을 더 느낄 수 있고 청사과, 복숭아, 멜론 등의 과일향, 약간의 꽃향과 함께 부싯돌 같은 미네랄 향이 감지되는 와인으로 해산물과의 페어링에서 존재감이 더욱 돋보이는 좋은 와인입니다. 코르테제 품종의 가비 와인도 즐겨보시면서 같은 피에몬테주에서 생산되는 로에로 와인도 아스티 지역 sweet 와인인 모스카토도 즐겨보세요. 두 번째로 소개할 이탈리아 화이트 와인은 아드리아해 쪽에 닿아 있는 이탈리아 중부의 마르케주와 아브루쪼주에서 주로 생산되는 페코리노 품종 와인입니다. redwine에서 피노누아가 재배하기 까다로운 품종이라면 이 이탈리아 흰 품종인 페코리노도 그만큼 꽤 까다로운 품종이어서 포도 재배자들에게 그리 환영받지 못했다고 하는데 재배 기술과 양조 기술이 발달하면서 특히 이천 년대 들어 더 많이 재배되고 점점 더 많은 와인 애호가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페코리노는 현재 이탈리아의 라이징 스타 같은 흰 품종입니다. 페코리노는 레몬, 사과 등의 과일향을 베이스로 허브, 꽃, minerality도 갖고 있고 잘 레이어된 향들이 높은 산도와 좋은 밸런스를 이루면서 소비뇽 블롱을 연상시키기도 하는데 화이트 중에선 비교적 알코올 레벨도 높아서 십삼, 십사 퍼센트 정도의 알코올 레벨로도 생산되고 이런 높은 알코올, 높은 산도, 복합적인 향의 캐릭터로 인해 페코리노는 저장 가능성도 높습니다. 페코리노의 아름다운 허브 향은 savory한 음식과도 잘 맞아서 charcuterie board에 담기는 프로슈토 같은 햄이나 올리브, 견과류, 치즈 등과도 좋은 페어링을 이루는데 같은 이름을 가진 치즈인 토스카나의 페코리노 치즈와도 좋은 조화를 이루고 생선구이, 새우구이, 야채나 후추가 들어간 음식들과도 잘 어울리는 좋은 와인입니다. 페코리노는 마르케주와 아브루쪼주에서 주로 생산되는데 이곳의 여러 산지들 중에서도 마르케 오피다 산지는 몬테풀치아노 redwine 그리고 파세리나 품종 화이트 와인과 함께 우수한 페코리노 와인이 생산되는 산지니까 오피다 페코리노 이름을 기억해서 구입하시고 다른 페코리노 산지들과 비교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세 번째 소개할 이탈리아 화이트는 캄파냐주에서 생산되는 이탈리아의 숨겨진 보물과 같은 화이트 와인 피아노입니다. 이탈리아에는 이렇게 매력적인 품종들이 많고 우수한 와인들이 많은데 옆 나라인 프랑스의 마케팅 실력과 비교해보면 너무 마케팅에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은 아쉬움도 듭니다.
이 피아노 또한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아주 우수한 이탈리아 흰 품종으로 피아노의 대표적인 향은 꽃향과 함께 여러 과일향, 헤이즐넛, 아몬드, 허브향 등 풍부한 향을 가진 와인으로 날카롭지 않은 미디움 정도의 충분한 산미와 minerality가 있고 샤도네이처럼 발효 후 남은 이스트, 포도 껍질 등과 함께 wood barrel에서 숙성 기간을 거치는 경우가 많아 부드럽고 creamy한 둥근 질감을 갖고 있어서 body감은 생산자에 따라 light에서 medium plus 정도로 다양하게 생산되고 리슬링과 샤도네이의 특성과 비슷함도 느껴지는 섬세함과 우아함을 담고 있는 아주 아름다운 화이트 와인입니다. 드라이 와인으로 주로 생산되지만 건조 과정을 거치는 파시토 스타일 sweet 와인으로도 생산될 수 있는 다목적 품종이고 와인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약 삼 년 정도의 병숙성을 거쳐야 그 캐릭터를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와인이니까 피아노 와인을 구입할 때 생각해 두시면 좋고 화이트 중 저장성도 높아 잘 만들어진 피아노는 십 년 정도의 aging도 가능한 우수한 캐릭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피아노는 화산토에서 잘 자라서 풀리아주와 시칠리아 섬에서도 적지 않은 양이 생산되고는 있는데 캄파니아가 원래 주 산지로 이 피아노 품종 우수와인 산지는 캄파니아주의 피아노 디 아벨리노입니다. 아름다운 해변으로 유명한 아말피 코스트가 자리한 캄파니아는 우수한 화이트 와인들이 여러 생산되는 곳으로 피아노 디 아벨리노와 함께 청량한 높은 산도의 우수 화이트 와인인 그레코 디 투포도 생산되고 있으니까 기회 될 때 같이 즐겨보셔도 좋겠습니다. 이탈리아 본토에서만 와인이 생산되는 게 아니죠. 본토 가까이에 자리한 큰 섬들인 시칠리아와 사르데냐에서도 red와 화이트 등 많은 와인이 생산되는데 네 번째 소개할 와인은 사르데냐 섬을 대표하는 흰 품종 베르멘티노입니다. 베르멘티노 품종은 라임, 오렌지 같은 citrus 과일에서 오는 청량한 산미와 허브향, 꽃향, 아몬드, 그리고 바다에 둘러싸인 와인 산지에서 오는 돌과 염분 minerality가 좋은 finish를 주는 깔끔한 느낌의 화이트 와인으로 허브향이 도는 소비뇽 블랑이나 오스트리아의 그리너 벨틀리너의 청량하고 light한 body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더 좋은 이탈리아 화이트 와인이고 생산자에 따라선 좀 더 body감 있고 rich하면서 creamy한 질감을 가진 스타일로도 생산됩니다. 베르멘티노는 시칠리아 섬에서도 토스카나주에서도 또 사르데니아 섬 옆에 위치한 프랑스 영토인 코르시카 섬을 비롯해 남부 프랑스 롱독 루시용 지역 등에서도 생산되고 있지만 가장 좋은 품질의 베르멘티노 와인은 이곳 사르데냐 섬에서 베르멘티노 디 갈루라라는 산지 이름으로 생산되는 와인입니다. 베르멘티노 와인이 갖는 야채향, 허브향은 음식과의 pairing에도 좋아서 생선 음식은 물론이고 마늘이나 허브가 들어간 야채 볶음이나 샐러드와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생선과 야채를 위주로 하는 한국 식탁에도 잘 어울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와인은 이탈리아 북동부에 위치한 프리울리 베네치아 줄리아 주에서 생산되는 화이트 와인입니다. 프리울리 베네치아 줄리아 주는 많은 화이트가 생산되는 이탈리아 화이트 와인 산지로 이천이십이 년엔 전체 와인 생산의 팔십육 퍼센트가 화이트 생산이었고 이탈리아 내에서 가장 많은 양의 화이트 와인을 생산하는 곳인 만큼 이곳을 대표하는 화이트 품종도 다양해서 이탈리아 하면 떠오르는 화이트 와인인 피뇨그리조를 비롯해서 프로세코 와인 품종인 글레라 등의 많은 화이트 품종이 재배됩니다. 이렇게 다양한 화이트 중에서 이번 시간 마지막으로 소개하고 싶은 품종은 역시 이 지역의 토종 품종 프리울라노입니다. 이전엔 토카이 프리울라노라고도 불렸었는데 이 이름이 헝가리의 토카이 와인과 혼동된다 해서 이 이름을 사용하지 못하고 프리울라노라고만 현재 불리고 있습니다. 라이트한 레몬 색감의 높은 산도, 레몬, 청사과, 배, 흰복숭아 등의 과일향, 허브, 꽃향 등이 있어서 더운 여름 청량하게 즐기기 좋은 와인입니다. 좋은 프리울라노 와인이 생산되는 대표 산지로는 베네토주까지 산지가 이어지는 리손, 그리고 콜리오, 프리울리 콜리 오리엔탈리 산지에서도 다양한 화이트 와인들과 함께 좋은 프리울라노가 생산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 종류의 이탈리아 화이트 와인 추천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이탈리아 피노그리지오만 즐겨오셨다면 이번 시간에 소개한 이탈리아 화이트들도 시음해 보시길 바랍니다. 십일월에 있을 ten minute Wine Academy tasting class에도 많은 관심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